안녕하십니까, 주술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 상급 목각 도깨, 도깨비 방망이 강화석작 최대 수치를 알아보는, 그리고 강화석작을 하는 영상을 제작해보도록 할 텐데요. 아, 이게 제가 지금 당장은 제목에 적어드리진 않겠지만 다음번에 이게 신수유물 제작 확률 시리즈로 해서 쭉 일 탄, 이 탄, 삼 탄으로 제목으로 엮어놔야겠어요. 일단 요 상급 목각 도깨비 방망이를 왜 강화석작을 하냐면 이 신수유물 제작 확률 증가 요 부분을 제가 좀 요즘에 꽂혔거든요. 요거에 신수유물 제작에. 그래서 이 메뉴에서 거래소에서 우리 안신성 초기화 된다고 어떻게 알아요? 마음이도 아주 조수행이 하고 있네 채팅. 보면은 음, 전설 목각 도깨비는 비싸요. <laughs> 이천이백만 원이에요. 근데 대신 상급으로 하면 사십만 원 준수하죠? 그리고 강화석작하기도 괜찮고, 그래서 요거를 오늘 신수유물 제작 확률 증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감정을 삼 점 오 퍼센트 max를 좀 해볼게요. 자, 이 점 육. 오케이. 자, 그동안 주술티비가 황금 돋보기 주간 무료 보급법 재결한 거 있거든요. 요걸로 수치 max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수치 max 저격입니다. 자, 요게 부가 옵션 좋은 거 뜨면 대참사예요. 자, 이 점 칠칠. 자, 이 점 팔구. 이렇게 쓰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자, 삼 점 사칠. 자, 하나만 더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꽉 찼습니다. 제작 확률 삼 점 오 퍼센트 max 됐고요. 그 다음 시영이 붙었어요. 그리고 여기에 이제 강화석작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설 강화석 다 돌려줘. 과연 몇 가지 되는지. 현재 삼 점 오 퍼센트고요. 강화 능력 향상. 어? 아, 일단 다섯 개가 붙네. 아. 근데 꼭, 꼭 신수 제작 확률은 마지막에 붙더라고. 혹시 모릅니다. 가자. 신수 제작 저격입니다. 아, 이봐. 꼭 신수 제작은 마지막에 돼. 원하는 건 마지막에 돼요, 꼭. 타격. 어, 꼭 그래. 민첩. 어, 꼭 내가 원하는 건 마지막에 된다니까? 지력.
과연? 아, 그 와중에 명중이 먼저 돼? 야, 너무하다. 결국 마지막에 떴어요. 자, 됐고요. 이제 요거를 강화를 해볼게요. 능력 강화, 강화 능력 향상, 제작 확률. 가자! 야, 돈 먹는 하마예요. 한 번당 오십만 원. 이거 왜 하시나요? 그냥 꽂혔으니까 하는 거예요. <laughs> 사실 진짜 비효율적이거든요. 어, 어떻게 보면 그냥 사는 게 나을 수도 있, 있는데 꽂혔으니까 하는 거예요. 이러려고 주술선수 장사하는 겁니다. 예, 쌌다 팔았다. 이 재미로 하죠. 가자! 영 점 육이삼. 근데 잠깐만, 이천이백에 전목각이 낫나? 이러면 더 재밌잖아. 근데 어! 대점사 날 뻔했어요. 자, 강화석 부족. 그럼 삼십일만 원? 일단 아홉 개만 살게요. 왜냐면 그냥 황금 사서 하는 게 더 싼가 순간 생각해서요. 아, 영 점 육삼까지 올랐고요. 언제까지 가죠? 이게 오르면 좋아해야 되는데 어, 이게 맞나 싶어요. 계속 하면서도. 이거 잠깐만, 전목각이 더 싼가? 더 싸게 먹히나? 오 점 육 퍼센트. 전목각이 더 싸게 먹히는 것 같은데 이상한데? 기분이 이상한데요, 여러분들? 전목각이 싸게 먹히나? 제, 저를 보고 여러분들은 판단하시기 바랍니다. 기분이 이상한데요? 전목각이 싸게 먹히나? 모르겠어요. <laughs> 전목각이 싸게 먹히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이상한데? 전목각 이천만 원인데? 지금 이천만 원 쓰는 것 같은데? 한 천만 원 있었나 아까? 이상한데?
지금 전설 강화석도 이거 가격도 꽤 드는데요. 어, 얼마 드는지는 여러분들이 따져보시기 바랍니다. 근데 지금 보면 전목각이 싸게 먹히는 것 같아. 이거를 강화 하나 전목각을 그냥 생으로 사나 비슷한 것 같은데? 아, 왜 계속 올라? 그만 올라! 잠깐만요. 제가, 어? 아니네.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시행착오 갖고 드리는 거예요, 대신. 아, 전목각이 싼 것 같아요. 잘못한 것 같아. 꽂혔으니까 하는 거야, 그냥. 자, 이상한데? 와, 여러분들 그냥 전목각 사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이상한데? 이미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넜어요. 아니, 이럴 거면 전목각을 사는 게 낫지. 인정? 지금 전목각 가격 됐어요, 이 정도면. 아, 전목각 살걸. 제가 시행착오 겪어드렸습니다. 이거 아니다. 이거 오십만 원씩 드니까 끝도 없이 올라요. 음. 전목각은 도로 팔아먹을 수라도 있지. 이건 팔아먹지도 못해요. 야, 전목각이 맞았네. 끝도 없이 올라가요. 다 썼어 벌써? 아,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야, 전목각 가격 되겠다. 아, 갑자기 현타 오는데요, 여러분들? 아, 계속 올라. 그만 올라. 아, 됐다. 대략 한, 대략 한, 한 천오백? 천칠백 썼거든요? 근데 사 점 오 퍼센트예요. 근데 차라리 돈 조금 더 주고 이거 이천이백짜리 사면 오 점 육 퍼센트예요. 예. 그러니까 돈 비슷하게 쓰고 사 점 오 퍼센트 하느니 오 점 육 퍼센트 챙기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들은. 근데 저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어요. <laughs> 자, 이거는 교훈 영상이 되겠네요. 그러니까 상목각을 강화하지 말거나 아싸리 강화석작 할 거면 전목각을 쓰시기 바랍니다. 이상 교훈 영상 상급 목각 도깨비 방망이 강화석작 최대 수치는 사 점 오 퍼센트가 되겠고요. 여러분들은 전목각이나 그냥 노말 상목각을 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 This is Nexus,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. Subscribing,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. Thank you.